샬롬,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사일 주일입니다. 오늘 말씀 본문은 누가복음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본문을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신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오시며 우리가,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하라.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일 것이 없노라 하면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겠노라 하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 뱀을 주며 아들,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그대여 길이 보이십니까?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서구 사회가 탈기독교 사회로 변화되고 있고 교회가 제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그렇게 변화되는 문화에 적응해야 한다는 말을 최근 몇십 년 동안 들어왔습니다. 종교는 사회에 이익을 주거나 해를 끼치지 않지만 교회는 해롭고 악할 뿐만 아니라 사회 발전에 장애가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점차 많아지고 있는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수세기 동안 기독교인들은 초월적이고 초자연적인 세계가 절대적인 도덕의 근거가 될 뿐만 아니라 죽음 이후에 삶까지 약속한다는 믿음을 주변의 모든 사람도 가지고 있다고 믿어왔습니다. 그런데 후기 현대사회로 들어서면서 이제는 개인의 자유라는 명분을 내세우며 인간이 순응해야 할 초월적 세계란 존재하지 않는다고 선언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죄의식이나 초월성에 대한 인식도 없고 정통, 전통적인 신앙의 이해도 부실해서 절대자나 사후세계를 믿지 않는 사람들과 함께 일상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기도의 필요성과 그리고 하나님의 영원성에 의지하는 믿음의 간구들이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에서의 시대적인 배경은 태어나면서부터 유일신 사상에 젖어든 상황 속에 살아가는 그 유대의 사회 속에서 그들에게서 나오는 습관적인 종교 행위들의 그 진솔성이 정말 있는가 하는 의식, 의구심을 갖게 하는 대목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자녀가 아버지께 도움을 요청하는 것의 진실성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진솔하게 간구하시는 주님과의 하나됨을 제자들은 이제 직접 보게 됨으로써 주님께 그 간구를 가르쳐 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주님께서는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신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아멘. <clears throat> 당시에 유명한 랍비들에게 있어서 제자들에게 기도의 어떤 형식을 가르쳐 주는 일이 자주 있었다고 합니다. 요한도 자기 제자에게 기도문을 가르쳤으며 주님께서도 실천적으로 기도의 본을 보이셨기 때문에 이에 도전을 받은 제자는 기도할 때 사용하는 문장 형태나 모범적인 기도의 형식을 가르쳐 주시기를 요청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기도를 가르쳐 달라는 제자의 요구에 응하여 모범적인 기도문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러한 기도문은 주님께서 그의 사역 초기에 가르치신 기도의 내용과 동일한 것입니다. 이렇게 기도하라로 시작하면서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신 것은 형식적인 반복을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주기도문의 정신을 터득하고 그 정신에 근거해 기도하라는 말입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에 대한 교훈을 나타내고 계시는데 그것은 서두에는 하나님께 대한 찬양과 하나님 나라의 실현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개인적인 간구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주기도문의 기도의 가장 모범적인 전형으로서 우리들은 자신에게 필요한 것을 구하기 전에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자신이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게 되면 그 사람과 닮고 싶고 그 사람이 했던 좋은 것들을 같이 하고 싶은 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그 안에 사귐이 있고 친밀함이 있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 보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맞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좋아하게 되면 그분을 품게 됩니다. 그렇듯 이때 제자들도 주님을 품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그분을 진심으로 알게 되기보다 외형적인 기도문만 외우면 그리고 그 기도문만 반복하면 하나님을 품고 알게 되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기도의 자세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는 그 이유는 그 기도 안에서 우리가 주님을 바로 알아 그분과 진정한 사귐과 성장이 있을 수밖에 없음을 알려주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본문 사 절에 보시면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의 죄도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이제 주님께서는 구체적으로 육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영을 위한 기도를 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이 죄라는 의미는 경제적인 부채를 의미하는 죄가 아니라 도덕적인 범죄를 의미하는 하마르티아를 사용하면서 그 의미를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의미의 하나님의 은혜에 근거하여 용서를 구하는 자는 다른 사람을 용서해 주기를 꺼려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죄의 용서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그리스도의 공로에 근거합니다.
다만 하나님께 회개함으로써 죄 용서함을 받은 자들은 다른 사람이 자기에게 죄 지은 죄를 용서함으로 자신이 하나님께 받은 죄사함의 증표를 보여야 하는 것입니다. 진심으로 죄사함의 은총을 누리고자 하는 자는 더 이상 죄 짓기를 원치 않는 그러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악의 시험에 빠지지 않게 되기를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하나님의 자녀들이 시험에 빠지게 하시는 분이 아니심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시험에 들지 않기를 구하는 자는 항상 하나님을 의지해야만 합니다. 또한 마귀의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주기도문을 수없이 외우기를 반복한다고 해서 이루어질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기도의 자세와 태도에 대해 더 친밀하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팔 절을 보시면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을 인하여서는 일어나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아멘. 우리는 누구에게 부탁하거나 의뢰할 때 요즘은 아빠 찬스, 엄마 찬스, 지인 찬스, 친구 찬스 등 이런 언어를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팔 절은 누구의 찬스를 쓰고 있습니까? 바로 친구의 찬스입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과 우리는 부모 자식 지간인데 부모 찬스를 쓰면 바로 될 것인데 왜 친구 찬스를 얘기하고 계시는 것입니까? 그것은 친구, 부모 찬스 등 다 그 기회나 모양과 그 상황이 아니라 그 간청함의 태도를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핵심은 간청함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간청함은 부끄러움도 없는 파렴치한 때나 장소 그리고 사람을 가리지 않고 성가시게 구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결국 구하는 자가 염치를 불구하고 간곡히 간구할 때 응답을 받을 수 있다는 말로, 이는 우리가 열심과 끈기를 가지고 응답의 확신을 가지고 기도해야 함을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식이 <clears throat> 부모에게 간구하는 그런 문제의 관계가 아니라 이제 끝까지 주실 것을 믿고 구하는 그 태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하물며 친구도 그 모든 요청을 들어주는데 자녀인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주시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과의 올바른 간구와 소통의 관계가 이루어진다고 하면 우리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속에서 어떤 길이 만들어질 수 있겠습니까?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생존 욕구와 더불어 소속감과 안정의 욕구가 있습니다. 이것이 채워지지 않을 때 평생 불안과 우울에 시달리게 되는 것입니다. 가만히 보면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 그리고 그 공동체 안에서 서로 걸어온 만큼의 길은 만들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길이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 길이 때로는 아스팔트처럼 대로일 수도 있고 지름길일 수도 있고 때로는 길이 보이지 않는 안 보이는 길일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서로 얼마만큼 길을 만들려고 힘써온 결과이기도 하고 또한 그 길에 대해서만큼 얼마나 인지하고 있느냐에 따라 달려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 태어나면서부터 가족의 관계는 우리가 길을 설정하고 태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부모와 가족에게서 주어진 자연적 환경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조금만 눈을 뜨고 본다면 부모와 자녀의 근원이 어디서부터 왔는지 우리가 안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부모가 어떤 마음으로 가지고 가정을 만들어가고 자녀와의 관계의 길을 설정해 주느냐에 따라 시온의 대로가 열릴 수도 있고 길이 막힐 수도 있고 또 지름길과 첩경으로 갈 수도 있는 것입니다. 또한 자녀들은 그 부모가 그려준 길에 따라 또 다음 세대에 그 길을 만들어줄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참으로 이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 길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구 절 십 절을 보시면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맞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품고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처럼 우리가 간구해야 할 것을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열릴 것을 믿고 가다 보면 그곳이 긴 것입니다. 우리의 올바른 간구가 주님의 마음에 합하여질 때 하나님께서는 그 길을 앞서서 허락하신다고 하십니다. 시편 팔십오 편에 보시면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보는도다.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이 그 산물을 내리로다. 의가 주의 앞에 앞서가며 주의 길을 닦으리로다. 그렇습니다. 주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바로 말씀과 기도 안에서 성장과 성숙의 길로 이어지게 됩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구 절에 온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나느니라. 우리는 주님이 우리의 머리이심을 믿고 그분 안에서 모든 생명체에 공급됨을 인정하고 고백함이 바로 기도임을 믿게 됩니다.
이 길이 우리의 성장과 성숙이며 또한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주시고자 하는 성령의 선물임을 공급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앞으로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계속해서 이 길을 가게 되고 또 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내 길을 따르라고 약속하신 주님의 길을 가고자 합니다. 하오나 주님, 저희들은 때로 그 길을 인지하지 못하고 그 길에 갈 길에 말씀의 등불이 비치지 못하여서 성령의 불빛으로 인도하심을 받지 못하여 길을 가고 있으면서도 그 길이 막혀져 있고 그 길이 불이 없으며 알지 못한다고 아우성하며 주님 앞에 간구할 수밖에 없는 영혼의 눈이 어두워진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구하고 간구하고 믿고 두드리는 자에게 모든 것을 허락하신다고 약속하신 주님의 그 믿음의 기도를 간구합니다. 의지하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께서 저희에게 가르쳐 주신 그 주기도의 귀한 하나님의 그 사랑처럼 하나님, 저희들이 먼저 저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준 것처럼 주님께서도 우리를 용서하여 주신다는 주님의 징표를 믿고 주님 앞에 나아가며 온전히 악의 죄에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정말 그 구덩이에 빠져들지 아니하고 오직 성령의 불빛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